나오나 보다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아니, 있어. 아직 반도 안 먹었어. 아이, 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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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게. 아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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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<laughs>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불편해. 아이고, 힘들다. 아이, 좀 더 짜면 나와. 좀 더. 또 난리 났어. <laughs> 이 표정이 더 웃기지 않냐? 코 끙끙거리는 표정이. <laughs> 이거 봐. 좀 더 있다. 아이, 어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아이고, 다 먹었다. 아이, 다 먹었다. 아이, 다 먹었다. 아이, 다 먹었다. 아이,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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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다. 랑이 다 먹었는데 그것도 먹고 싶어? 이제 안 나와. <laughs> 엄마 짜줄게. 아이, 이제 안 나올 텐데. 아. 그래도 나와? 아이, 다 먹었다. 난리 났어.
됐어, 됐어, 이제.
다 먹었어, 다 먹었어. 이제 마지막 만찬이야. <laughs> 어떡해.
빼, 손 빼봐. 됐어, 됐어, 됐어.
다 먹었다. 아이, 다. 귀엽지? 츄르 먹이는 게 더 귀엽지?
응.
접시 먹이는 것보다?